자, 마지막으로 내려가가지고 말이에요, 여러분들. 자, 마지막 부분을 그냥 자연스럽게 읽어주면 돼. 여기부터 볼까? 자, 실험이야, 행해진. 여기서, 아, 실험에 관한 거야. 자, 참가자들이 끝냈어. 식사를 빠르게. 그리고 got up, 일어났어. 그리고 떠났어. 아, 끝내지 않고. 아, 끝내지 않고. 자, 식사를 끝마치지 않고 떠났다라는 거지. 뭐 할 때? 그들이, 자, being stared at. 자, stare at은 뭔가 응시하다라는 뜻인데, 그죠? 이 stare at이 뭔가 응시하다, 쳐다보다 이런 뜻이잖아. 그지? 응시하다, 쳐다보다 이런 뜻인데 수동태니까, 그죠? 수동태니까 응시 당한다라는 거지. 자, 뭐에 의해서? 자, life sized는 실물 크기의 bust of human head, 인간 머리의 어떤 bust. 뭐 bust 몰라도 되는데 뭐 흉상 정도로 보면 됩니다. 자, 흉상 정도로 보면 된다는 겁니다. Bust. 자, 여기서 보니까 실험에 관한 거고, 식사를 끝마치지도 않고, 자, 식사를 끝마치지도 않고 떠났다라는 거고, 응시 당할 때, 자, 인간 머리 모양의 말이야, 실물 크기의 어떠한 흉상에 의해서 말이야. 자, 여기는 뭐 별로 뭐 반복적인 단어가 안 나오잖아. 그럼 하나 더 올라가 보는 거고. 자, 이러한 종류 효과는 말이죠. 발생합니다. 뭐 할 때? 그 관찰자가 사람이 아닐 때. 아, 사람이 아닐 때. 자, 그럼 여기서는 뭔가 조금 보이는 것 같아. 자, 봐봐. 여기 관찰자. 관찰한다라는 거잖아. 그리고 여기 응시된다. 이 응시하는 거, 쳐다보는 거, 관찰하는 거, 그지? 그리고 여기 또 뭐가 나오냐면 사람이 아니다. 자, 사람이 아니야. 사람이 아니야. 여기 나왔잖아. 실물 크기에, 그치? 인간 머리 모양의 말이야. 흉상, 이런 거에 의해서도 응시, 관찰 될 때, 예? 이렇게 말이야. 사람이 아닐 때, 관찰자가 사람이 아닐 때도 말이야. 이런 효과는 발생한다. 자, 그럼 여기서 일단 우리가 뭐를 눈치를 깔 수 있냐면, 이러한 종류 효과라는 걸로 봐서, 그지? 이 this가 나왔잖아. 이 앞에 있는 어떠한 효과를 말하는 거고, 그지? 이러한 종류 효과가 발생한다고 나왔잖아. 그지? 사람이 아닐 때조차도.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실험을 했잖아. 사람이 아닐 때, 여기. 사람이 아닐 때를 가지고 실험을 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러한 종류 효과는 바로 이 모습을 말하는 것 같아. 뭐 끝마치지도 않고 빠르게 식사를 하고 끝마치지도 않고 떠난다. 빠르게 식사를 끝내고 다 끝마치지도 않고 말이야. 떠난다라는 이 내용이 이런 종류 효과인 것 같아. 그지? 자, 관찰자가 사람이 아닐 때. 자, 한 문장만 더 보자고, 여러분들. 자, regardless of 뭐뭐에도 상관없이 이란 말이죠. 얼마나 많이 말이야. 상상의 predecessor, predecessor는 뭐 전임자지. 전임자가 말이야. 이전에 말이야. 먹었는지 와는 상관없이 뭐 할 때? 그 진짜 참가자가 말이야. 알았을 때 그녀가 말이야. 관찰되고 있다라는 것을 그녀는 말이야. 매우 조금 먹었다. 아하. 여기 지금 보니까 말이야. 여기서부터 보니까 말이야. 뭔가 좀 이제 단어들이 말이야. 뭔가 공통성을 갖는 말이야. 단어들이 이제 좀 보이기 시작했어. 여기 봐봐. 관찰될 때. 관찰될 때, 여기 응시 될 때. 그지? 그리고 여기 먹는데 거의 먹지 않는다라는 거지. 아, 끝마치지도 않고 말이야, 식사를. 그죠? 식사를 끝마치지도 않고 떠났다. 거의 먹지 않고 떠났다. 아하, 이제 느낌이 왔다라는 거라고. 아, 관찰될 때 말이야. 응? 자, regardless of 뭐뭐에 상관없이 아무런 상관은 없어, 여러분들. 여기 보니까. 그지? 이런 거에는 상관없다라는 거야. 전임자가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하는 거 이런 거랑은 상관없이 말이야. 이 참가자가 말이야. 알았을 때 뭘 알아? 관찰되고 있다라는 건. 자, 이렇게 관찰된다라는 걸 알았을 때 어떻게 했다? 거의 먹지를 않았다. 아, 이렇게 말이야. 응시되고 있을 때, 뭔가 누군가가 쳐다보고 있을 때, 자, 식사를 끝내지 못하고 떠났다. 그지? 식사를 끝나지 못하고 떠났다. 아하, 이다 나온 거란 말이야. 뭐에 관한 거? 관찰. 관찰 당하는 거. 관찰 당할 때 먹지 못한다라는 거잖아. 자, 제목을 한번 찾아보자고, 여러분들. 자, 이 글의 제목이 뭘까? 1번. 자, 테이블 매너에 관한 것? 필요악이다. 자, 외로운 식사는 말이죠. 건강에 좋지 않다. 자, 보는 눈은 말이죠. 너를 덜 먹게. 그렇지. 관찰 당할 때 말이야. 먹지 않고 말이야. 거의 먹지 않는다. 먹지 않고 떠난다. 자, 3번이 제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제목은 이렇게 찾아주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 알겠습니까? 자, 그럼 이제 남은 건 어휘잖아. 우리가 이렇게 제목을 찾아줬잖아. 제목이 뭐야? 관찰당할 때 먹지 않는다라는 거란 말이야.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여기 5번은 이거는 맞는 내용이지. 관찰 당할 때, 그치? 5번은 맞는 내용이야. 얘는 맞는 내용이야. 관찰 당할 때. 그치? 맞는 내용이란 말이야. 자, 이제 4번으로 올라가는데, 자, 그 전에 말이야. 접속사가 있나를 먼저 살펴주란 말이야. 아시겠습니까? 자, 4번 보니까 앞뒤로 접속사는 없는데, 이 this라는 지시어가 나왔단 말이야. 앞에 거. 아시겠습니까? 자, 이것은 along with 뭐와 함께, 걱정과 함께. 뭐에 관한 걱정이냐면 어떤 비판적인 관찰이 그 새로운 보스가 하느냐, 아, 여기도 봐봐봐, 여러분들. 여기도 observation 또 관찰이 나왔잖아. 자, 어떤 비판적인 관찰을 말이야. 응? 이 새로운 보스가 말이야. 하는지, 그것에 관한 말이야. 이 걱정과 함께 말이야. 이것은 말이야. 자, 그러니까 새로운 보스가 어떤 비판적인 관찰을 하는지 이것에 관한 걱정과 함께 이것은 말이야. 자, 강화시킨다라는 거지. 음식 섭취, 아, 여기도 음식 섭취, 먹는 거에 관련된 거네. 그지? 자, 음식 섭취를 어떻게 봐봐. 음식 섭취, 먹는다라는 거 아니야. 먹는 거. 먹는 거를 강화시킨다. 뭐가? 이거와 함께, 이거와 함께. 자, 이렇게 말이야. 관찰. 여기 또 나왔잖아. 어떤 비판적인 관찰을 하는지, 새로운 보스가 말이야. 어떤 비판적인 말이야. 관찰을 하는지, 이것에 관한 걱정과 함께 말이야. 이것은. 그러니까 이러한 관찰에 대한 걱정, 그치? 새로운 보스가 말이야. 관찰한다 이거야. 그 사람을, 그치? 그러한 걱정과 함께 이것이 말이야. 음식 섭취를. 자, 여기 뭐라고 나와서 관찰을 당할 때 덜 먹게 되잖아. 그치? 보스가 이렇게 말이야. 어떤 비판적인 관찰을 할 때 말이야. 음식 섭취를 말이야. 강화시킬까? 아니지. 음식 섭취를 강화시키는 게 아니라 음식 섭취를 말이야. 뭔가 감소시키지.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파주 운정에 있는 대통학원.